안녕하세요, 시골팜입니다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은 자, 이거 보면 이거 뭐로 보이세요?
콩적심기요.
자기가 봤을 때 콩 적심기로 보인다고요?
<laughs>
이거 컨닝했잖아요, 콩 적심기.
네, 처음에 볼 때는 어, 저 뭐 외발 자전거인가?
야, 자, 이게 지금 콩 적심기인데요. 지금 다른 데는 지금 다 가위로, 우리 와이프하고 저하고 가위로 다 잘랐어요. 이렇게 이런데 손을 이렇게 잘랐는데, 오늘 이제 시험차, 시험 삼아 저희가 지금 콩 적심기로, 콩 적심기로 이거 순을 한번 잘라볼 예정입니다. 자르고 뭐 별 차이가 없으면 이제 이 차로 잘라야 또 잘라야 되거든요. 그것도 큰일이에요. 근데 이 차 때는 이게 괜찮아 보이면 그 크기도 괜찮게 굵어지고 그러면 이걸로 전체를 이 차는 다 이걸로 할 겁니다. 그래서 한번 오늘은 이쪽 요만큼 남았어요. 이만큼 남았는데 이걸로 한번 잘라서 시험 삼아 한번 잘라서 한번 할, 할 겁니다. 지금 보면 이거는 지금 콩적심기라 길이가 좀 짧아요. 보면 이까지, 이까지 가야 되는데 안 가잖아요. 이게 전용 좀 긴 것도 있어요. 마늘 자를 수 있도록 그런 것도 있는데, 오늘은 이제 이번에는 어 이제 시험 삼아 하는 거니까 보고 내년에는 사야 될지 아니면 다른 기계 트랙터에 부착하는 기계를 사야 될지 어, 지금 이제, 이제 연구 중이니까, 자, 올, 올해는 최대한 비용을 절감하는 차원에서 기술센터에서 빌려왔습니다. 콩 적심기. 자, 오늘 한번 시, 한번 해볼게요.
어, 잠시만요.
네.
여기 이거 위로 뚝딱 눌러.
네. 그거,
응?
이거 눌러야 돼요. 이거 뚝하게 여기, 여기로.
아, 그렇게 해도 된대?
여기 벗어야 돼요. 나도 안 보고는 이거 못, 똑딱이.
어머머머. 내가 잡고 있었어. 순발력으로.
넘어가, 넘어, 넘어가도 큰일 없어요. 자, 자, 한번, 그럼 한번 해볼까요? 저도 처음이라. 자, 네, 아까, 아까 걸어봤더니, 자, 잘 움직이죠?
와, 한 방에 걸리네. 오, 떨리네.
잘 잘리나?
어우, 너무 표가 안 나는데?
이게,
조금 더 내려야 되는데?
더, 더 내려야 될 것 같아.
좀 더 내려야 될 것 같아. 좀 과감하게 잘라버려야지.
음, 표가 안 나네.
응. 과감하게. 여기가 좀 키가 작아. 지금 처음 부분이 이게 좀 안 좋은데 키가 적어. 네, 과감하게 잘라봅시다 그냥. 근데 이런 게 누워지는 데는 안 잘라지고 기계는 어쩔 수 없는 거지. 과감하게 얼마 많이 내렸나? 과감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? 됐어. 자, 잘라봅시다. 너무 많이 잘라진 거 아니야?
어, 잘 잘라지네.
여기는 또 너무 많이 잘라줘. 허허. 여기 고랑이, 저기가 고랑이 좀 높기 때문에. 헤헤, 여기는 또 너무 많이 잘라지네.
잡아줄까?
놔두세요, 그냥. 이 정도?
아,
이 정도?
야.
뭐야?
뭐니까? 어.
이게 누워가지고 이쪽은 그냥 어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누웠네. 아이고, 난리 불었네.
잠깐만.
응.
시동 좀 끄고. <laughs> 힘은 전혀 안 들어 보이네.
힘은 전혀 안 드는데 지금 어제, 어제 비도, 비도 오면서 바람 세게 불어 가지고 넘어진 게 좀 있어요.
바람이 세게 불었어.
있어 가지고 넘어진 건 안 잘리고, 이게 뭐 일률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보면 지금 좀 제법 잘라버렸거든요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제법 자른 것 같아요.
근데 이거 뭐대?
이거, 이거 한번 근데 <laughs>
마늘쫑이 누워가지고
예.
안 잘라지는 것도 있어.
안 자른 것도 있어요. 안 자른 것도 있고, 이게 과감히 잘라버리면 좀 더 많이 잘릴 것 같고, 대가 좀 많이 잘리겠죠. 근데 이거
너무 많이 자르기는 또 그렇고.
예, 아직은 경험이 제가 부족하다 보니까 뭘 과감하게 하기는 조금 어려워요. 그래서 그냥 조심스러워요. 조심스러우니까 일단 이렇게 이 정도 자르고, 이 정도 잘라 지금 금방 자를 것 같아요. <laughs> 금방 자르고 금방 할 것 같아요.
<laughs> 자르기는 금방 자를 거야.
금방 하면 하고 나서 이제 조금 안 잘라진 것들은 한번 이제 가양이 같은 게, 특히 가양이, 가양이가 쫑이 많이 나왔거든요.
응.
그런 것들은 이제 가위 들고 좀 안 나, 또, 또 누워 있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은 가위 들고 마무리 한번 하고, 그래도 금방 할 것 같아요. 금방 하고 그러면 사람 손으로 하는 것보다 낫겠네요. 이제, 이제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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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이제, 이게 이제 생육에 얼마나 지장을 줄 것이냐, 아니면 전혀 지장 없이 괜찮을 것이냐에 따라서, 이건 뭐 사람들, 쓰는 사람들은 이게 좋다고 그러거든요.
금방 왔다 갔다 해버리는데.
또 어떤 사람은 안 좋다고 그러는 사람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건 제가 판단을 하고 제가 실험을 해보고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떤 사람은 데이, 정확한 데이터를 갖고 뭐 사 년간의 데이터를 갖고 아예 단언을 하더라고요. 전혀 지장이 없다.
나 좀 봐봐.
응. 아, 뭐, 예, 보고 얘기를 해요.
보고 얘기를 하라고.
전혀 지장이 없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이렇게 보면 <laughs> 이렇게 갔는데도 이게 안, 안 잘렸잖아요. 예, 두 개씩 같이 달렸네. 이거 보면 이 정도면 지금 엄지손가락만 하잖아요. 이 정도면 되게 굵은 거예요. 이제 이게, 이제부터 마늘은 지금 이제부터 지금 저희 같은 건 아직 새파랗잖아요. 다른 데 보면 벌써 막 노래요. 근데 지금 아직도 얘들은 성장이 지금 뭐 청춘기는 아니어도 아직 한참 남았어요. 한참 저희 거는 아직 파랗잖아요. 아직 한참 남았어요. 그래서 어 지금부터 지금 지금 막 비대가 시작되면은 상당히 더 앞으로 많이 크지 않을까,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
그러면 나중에 지금 이쪽 일부만 손으로,
아니요, 다른 데 손으로 끊어놓은 데가 많이 있잖아요.
아니, 여기, 응, 여기 일부만 저 적신기로 치는 거니까 이쪽 되는 거 보면 되겠네?
아, 다른, 아니, 그 어차피 상관없, 상관없이 저쪽은 다, 나머지는 다 손으로 잘라놨기 때문에, 근다고 해서 나머지도 이제 보면 대를 보거나, 올해는 그 대를 보거나 그걸 보면 알 수 있죠. 그냥 몇 뿌리 뽑아 보면, 예를 들어서 대 크기가 비슷한 사이즈에서 뽑아 보면, 뽑아 보면 대 크기가 딱 사이즈를 딱 재는 거죠. 정확히 대 크기를 사이즈를 재가지고 그 크기를 몇 개를 뽑아서 샘플을 채취를 해서 구가, 구가 예를 들어서 뭐 이거고 이거고 손으로 막 자른 거고 차이가 없다. 차이가 없다 뭐 이걸로 무조건 해야죠. 그 사람 손은 언제 해요? 못해요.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저희가 마늘 농사가 만 평이 될지 이만 평이 될지 몰라요. 저희는 만 평은 무조건 지금 넘거든요. 이미 확보한 땅이 만 평이에요. 만 평이 넘어요. 그래서 그 사람이 한다고 봐서는 뭐 감, 제가 저희가 지금 올해는 저희가 잘라봤거든요. 이천 평을 저희가 잘랐는데 며칠을 잘랐어요. 둘이 며칠을 잘랐는데 그래도 그래도 안 잘린 데도 많고, 그런데 그거를 사람 손으로 한다는 것은 어, 인건비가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인건비 전략, 기계화 전략이 저의 목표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든, 물론 어떻게 됐든 수확량이 약간 줄더라도, 약간 줄더라도 비용이, 비용적인 절감, 그 측면에서 절감이 된다면 무조건 저는 기계를 할 겁니다. 이 사람이 벌써, 사람들이 벌써 선도적인 사람들은 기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보다 더 짜는 사람도 있어요. 지금 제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 이파리 두 개, 요거, 요거, 요거하고 요거까지만 남겨놓고 그냥 요만큼만 이, 이만큼 잘라보더라고요.
아, 과감하게 잘라버리네.
과감히 그냥 한 방에 잘라버려요. 두 번 자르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한 방에 쫙 잘라버려요. 그래도 그, 그, 그분 같은 경우는 소, 그 예를 들어서 그 무게추이라든가 이런 거 차이가 전혀 없다, 없다더라. 이게, 이게 그 사람들의 의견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지장을 받는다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전혀 지장이 없다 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 이제 저는 지장이 있다 하더라도 제 생각은 지금 앞으로도 계속 바뀔 거예요. 초보자이기 때문에 계속 제 생각이 바뀌어가는 과정일 건데, 지금 생각은 소득이 약간 줄더라도, 아, 예를 들어서 수확량이 줄더라도 저는 예를 들어 기계를 할 것 같아요.
음,
수확량이 줄더라도. 줄더라도 기계를 할 것 같아요. 나머지 예를 들어서 수확량을 늘릴 수 있는 방향을 예를 들어서 뭐, 뭐, 세포 분열제라든가 이런 뭐 약제 같은 게 요즘 많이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 약제로 보상을 해, 해줘 버리든가 그런 방법을 취해야지, 사람 인건비는 앞으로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. 약값도 뭐, 뭐 이런 비용들 계속 올라갈 텐데 제일 많이 올라갈 게 바로 인건비라는 얘기죠. 계속 우리나라 연령층은 다 이제 뭐 우리나라 사람은 구할 수가 없어요. 구할 수가 없고 있다 하더라도 인건비가 워낙 비싸요. 인건, 외국 인력보다 더 비싸요. 그리고 일도 시키기가 어려워요. <laughs> 더 어려워요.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라고 해야 되나, 불만이 요구 조건이 너무 많아요.
음, 한국인들이 요구 조건이 많아요.
예, 요구 조건이 많고, 요구 조건이 많고, 외국인들은 그 외국 와서 그, 그 외국에 와서 그런지 더 열심히 하여튼 그렇게 할 생각 해보니까 저는 그냥 이제 누워서 그래야지 이제 안 눕게 하고, 지금 파종도 파종기도 좋은 파종기를 기술센터에서 빌렸었는데 파종, 파종기가 그냥 옆으로도 새고 해가지고 고랑이도 있어요.
음,
이렇게 고랑이, 고랑이도 한 개, 몇 개, 제법 있어요. 이런 거. 이렇게 고랑이 있잖아요. 이건 고랑이 있잖아요. 걸린단 말이에요. 나중에 이제 기계로 캘 건데, 기계로 지금 기술센터에서 올해는 빌려 쓸 거예요. 이제 내년부터는 양이 많다 보니까 제 기계를 나도 사야 될 텐데, 이제 이렇게, 이렇게 고랑이 있어 가지고 이게 흘려 가지고 기계가 좋은 기계가 아니니까 이렇게 흘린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좋은 기계를 해 가지고 이게 이, 이 고양이도 올해는 고랑이 이거 뽑아야 되거든요. 사람 손으로요. 사람 손으로 도, 돌아다니면서 다 있어요. 고랑이가 다 뽑아서 뭐, 예, 흘린 것이 기계가 질질 흘려요.
질질질 마늘 종자가 흘려져 가지고.
그냥 질질 흘려. 그 기계가 밥 먹다 흘리듯이. <laughs> 그래서 이거 다 올해는 이제 연습이니까. 그래서 어, 이렇게 해서 올해 연습 잘 해가지고 내년에는 꼭 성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올해 연습 많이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연구 많이 하고 그렇게 할게요. 예. 우리 혜민 엄마는 뭐 할 얘기 있어요?
질문 없어요?
질문 없어요?
네.
몰라서 질문이 없는 거예요? 아니면 몰라서 질문 없죠 지금?
아니, 저거 콩 적심기가 조금 시원찮, 시원찮아 보여가지고.
잘 돼요? 예. 아니 이제 트랙, 트랙터로 하는 게 있어요.
나는 별로네.
트랙터로 하는 게, 트랙터로 하려면 저희는 지금 더식기에서 머리 이게, 이게 밭이 문제가 뭐냐면 이게 이, 이 두둑이 머리 두둑이에요 지금. 이 두둑을 안 심어야 돼요. 안 심어야 돼.
음,
기계로 하려면 안 심어야 돼요.
음,
이게 이런 문제가 있다고요. 이게 그렇지, 그렇지 않으면 작업을 예를 들어서 두 차례를 하든가, 머리 작업을 먼저 캐 놓고 그 다음에 이쪽은 또 따로 작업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단 말이에요. 그 마늘이 최고 문제가 비가 안 올, 비가 안 오고 땅이 말랐을 때 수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시기를 맞추는 게, 마늘도 제대로 큰 상태에서 비도 안 온 상태에서 그런 상태를 맞추기가, 이제 적은 사람들은 수확량이 오늘 저희 같이 이천 평 이런 문제가 안 돼요.
음,
이천 평 이런 거는. 근데 이제 이, 이제 열 배, 이만 평, 삼만 평, 이게 열 배 뭐 이렇게 된다면 이건 시간과의 싸움이 돼버리죠. 이제. 이제, 이제 기계를 빨리빨리 해버려야 된단 말이에요. 그러려면 머리 두둑이 따로 온다는 것도 시간을 잡아먹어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거기서 손해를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, 기계화하는 사람들은 머리 두둑도 안 해요.
음,
머리 두둑도 안 심어버려요. 근데 밭은 문제가 뭐냐면, 논은 머리 두둑을 하면 기, 그 논은 길잖아요. 길고 머리두둑, 머리두둑 자체가 짧아요. 그렇기 때문에 손해가 적은데 밭은 지 모양 지 마음대로 생겼단 말이에요. 그럼 머리두둑이 길어질 수 있어요. 손해 면적이 많아지죠. 그래서 저도 앞으로 논이 배수가 잘 되는 논이면 논에다 심는 게 효율은 훨씬 좋을 것 같은데, 기계로 하-, 기계로 하기는 또 장단점 다 있잖아요. 논에다 하면 스프링클러 잘 안 하더라고요. 습기가 잘 잡고 있기 때문에.
음.
물론 저는 내년에 지금 무멀칭을 할지 아니면 무멀칭을 할지, 그 다음에 액상 멀칭도 있어요. 뿌리는 멀칭제. 근데 좀 비싸요. 그, 그리고 그, 그런 걸 할지 아니면 비닐 멀칭을 아예 할지, 이제 기계는 다 할 수 있도록 세팅을 만들 거예요. 이거 비닐 멀칭도 할 수 있고, 뭐, 뭐, 그 풀약도 같이 뿌릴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기계를 살 때, 살 텐데 그런 걸 다 감안해서 밭마다 틀리기 때문에 어떤 밭은 비닐을 해야 되는 게 밭도 있고, 어, 물이 없, 저 도저히 못 끌어올 데가 없는 데는 멀칭이라도 해야죠.
음, 그치.
그런 멀칭이라도 해야 되니까 그런 데는 멀칭하고, 또 여기 같이 이렇게 스프링클러 다 설치해야 돼 있잖아요. 물이 좋아요. 여기는 물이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밭은 그냥 할 수도 있는 거고, 왜냐면 비닐 걷는 비용 나중에 다 비용 들고 그, 그, 그거는 다 사람이 해야 되니까, 그, 그 해야 되니까 그런 비용들을 드는 거 생각하면 요즘 비용 싸움이니까요. 많은 정말로 이제 비용 싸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잘 따져보고, 뭐 이제 아직은, 아직은 완전 초보니까요. 여러 가지 올해 해보고 내년 해보고 또 계속 발전하겠죠. 이제 앞으로 발전하는 모습 기대해 주시고요. 시골팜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시골팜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꼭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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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이요. 네, 감사합니다.
어, 스탑.
네.
감사합니다.